우리 똥강아지들, 자, 저거 뭐라 하지? 저걸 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푸시업. 잘한다. 근데 <laughs> 작은 똥개는 <laughs> 하다가 뭐하니? 해봐. 자, 잘한다.
아, 나 살려줘.
왜 그게 들어가지 말고. 자, 준수야. 자, 준호, 준호. 자, 자, 다시 시작해봐.
아, 드디어 됐다.
빨리, 빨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푸시업 잘한다.
아, 됐다.
아따, 근데 우리 작은 똥개는 어떻게 똥꼬를 하늘로 치기 올라가고. <laughs> 다시 해봐. 똑바로.
할머니는 아니고 되잖아요.
<laughs> 방울아, 이거를 넣어준다고 이걸 3만원 주고 사왔댄다. 자, 방울아, 무섭나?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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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커서 무서워. 나도 징그럽다. 나도 이거 징그러워서 만질라 카이. 만지면 보들보들한데. <laughs> 도망간다. 무서운 게 도망간다. <laughs> 응. 이리 올라와봐, 방울아. 아따, 안개가 잔뜩 껴있네. 오늘도 나름 푸근하겠다. 어제는 단양, 자, 이리 와봐. 온다라 평강아 하는 마당놀이 보고 오고, 거기에 미모의 요리 연구가 이수정이가 출연하는 바람에 그까지 갔다 왔네. <laughs> 처음에는 보고 놀래갖고 도망가더니만 그래도 조금 두 번째 보니까 좀 덜한가 보다. <laughs> 금요일날 밤에 얘네들이 오면서 우리 딸이 이걸 주더라고. 주니까 처음에는 놀래가지고 막 도망가더라고. 이 크다란 게 막 펄떡펄떡 뛰어서 않게네.
이제 덜 놀래고 저게 움직이기 시작이네. 방울아, 이렇게 물고 와봐. <laughs> 기분 나쁘지? 나도 기분 나쁘다. 꼭 생선같이 생겼네. 참 별 희한한 장난감도 다 있다. 고양이 장난감도 있고. <laughs> 방울아, 이리 줘. 이제 너 네가 물고 잡아 뜯을 것 같아. 이리 줘봐. 으이, 징그러. 사과가 다 떨어졌네 이제. 안개가 엄청 꼈다. 이런 날은 날이 좀 푸근해. 은희야, 왜? 이제는 호박도 다 따야 되고, 호박 넝쿨도 걷어야 되고, 무도 뽑아 들여놔야 되고, 이제 김장을 다 해놔야 겨울 준비 이제 다 끝나는 건데, 동네가 하나도 안 보이네, 안개 때문에. 어저께 단양 가다가 보니까 치악산 쪽에 단풍이 그냥 조금 들었는데 참 이쁘더라고. 오늘 설악산 단풍 구경 가기로 했는데 이 똥강아지들이 와 있어 놓으니까 애들 때문에 못 가요. 애들이 오늘 가고.
참 장미를 꺾꽂이 해놨는데 나는 이상하게 꺾꽂이만 하면 참 잘 살아. 얘네들이 다 살았어. 요거는 우리 아들 집에 주려고 이거를 햇빛 나는데 따뜻한 창가에 놔놓으면 겨울 내내 꽃이 피거든. 여기다가도 꺾꽂이 해놓고 거기 가서 이제 심으라고. 요것도 꺾꽂이 해놨는데 지나가다가 보니까 나무가 커다란데 무슨 동백도 아니고 동백나무같이 커가지고 꽃이 빨갛게 펴서 너무 이뻐서 잘라서 꺾꽂이 해놨더만 아마 여기 한 개가 살아갖고 새순이 나왔어. 꺾꽂이 하면 참 잘 사는 게 뭐든지. 있자. <laughs> 니끼라고 달락 하나 뺏는다. 고기를 들고 있으니까. 야도 이제 꽃이 서리 한번 오면 싹 다 죽어버리지 뭐. 요것도 잘라서 장미 꺾꽂이 했고, 내가 들고 있으니까 달라고 막 물고 뺏어. <laughs> 왜 또 도망가니? <laughs> 하다가 도망가고 또 만지다가 도망가고. 딱 네 장난감 됐다. 이거 다 물어 뜯어 놓겠지? 눈에 좋다는 꽃. 저기 또 많이 피가 있네. 전신에 저기 하얀 거는 구절초, 노란 거는 들국화. 전신에 그냥 이 뒤뜰에 꽃이다. 들국화도 저렇게 노랗게 피어 있으니까 이뻐. 아니 우리 작은 똥, 큰 똥강아지, 작은 똥강아지 차에서 딱 내리자마자 오다가 차멀미가 좀 났대. 내리자마자 공기가 아 공기 좋다 이러겠다. 어린 녀석이 <laughs> 8살 7살짜리가 무슨 공기 좋은 걸 안다고. 아 차에서 딱 내리자마자 와 공기 좋다. 그러니까 차멀미가 나고 그러다가 차에서 내리니까 좀 시원했던 모양이지. 지금도 계속 갖고 논다. <laughs> 니 그거 하루 만에 전부 다 그거 다 잡아 뜯어 놓을 것 같다. 그자 방울아. 응.